등초의 차편지입니다. 연한 보이차를 따라 마음을 눕히는 날, 햇살이 금빛인 날, 마음이 오히려 무거웠습니다. 다른 사람들은 부지런히 하루를 살아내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가만히 멈춰 있는 걸까? 그런 생각에 스스로를 책망하게 되는 시간들이 있지요. 오늘은 그런 날이었습니다. 딸아이가 건넨 말 한마디가 마음 깊은 곳에 닿았고 그 말의 뜻보다 그 말이 나오기까지의 마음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. 얼마나 힘들었을까? 얼마나 많은 감정을 삼키다 그 한마디가 튀어나왔을까? 그걸 생각하니 가슴이 벅차오르고 눈물이 났습니다. 그런 마음으로 조용히 연한 보이차를 우렸습니다. 보이차는 본래 숙성된 향과 깊이가 느린 차이지만 오늘은 아주 연하게 가볍게 우리는 것이 필요했습니다. 맑은 호박빛, 한 방울도 흐트러짐 없는 색이지만 속에는 수많은 시간과 기다림이 스며 있습니다. 그 차를 마시며 어지러운 마음이 천천히 가라앉는 걸 느꼈습니다. 마음이라는 건 어떤 말보다도 온 길을 더 많이 기억하는 것 같아요. 그 차 한 잔의 따뜻함이 서툰 하루의 감정을 차분히 가라앉혀줍니다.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은 날이 있습니다. 이해해달라는 마음보다는 그저 잠시 함께 앉아 있어주길 바라는 마음이 더 클 때, 그런 날에 연한 보이차는 말 없는 대화처럼 조용히 곁에 있어 주었습니다. 혹시 당신도 그런 날을 보내고 계신다면 무리해서 털어내려 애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. 잠시 앉아 차 한 잔 앞에 마음을 내려놓는 것만으로도 그 하루는 조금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. 저는 오늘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연한 보이차 한 잔이 마음을 눕히고 다시 일어설 작은 숨을 만들어 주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등초드림.